어오오 오. 어어오 오! 어어어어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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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오오오오 오. 어어어어어오 오! 오오! 어어어어어어 오! .오 어어어아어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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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Nay이을 오. 어어어어오오오오어어 오오오! 어 오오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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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웃음> 성공했어, 성공했어 <웃음> 아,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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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나뭇잎을 먹고싶은데 속이 안닿는다나그잎보 잘라 주면 좋겠다. 엄마 일로 와봐. 아, 아저씨가 잘라주지고 건강한가? 그 네, 아저씨가 나뭇잎 팔아가시나? 빨리 좀아보자솔히 나뭇잎 먹고 싶은 가죠 그렇구나!

나어다 야, 최 우와! 나와! 대시가 이럴 줄은 몰는데와